감사합니다. 오! 일단 보통 우리 꼬마 친구가 굉장히 눈치가 빠르네요. 그죠? 일단 보통 다른 가수들도 마찬가지고 세 곡 정도 하면 앵콜이 일단 나오기 마련이거든요. 그럼 이 타임에서 여러분들 뭐라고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? 뭐라고요? 네, 일단 제 생각에는 지금 나온 앵콜은 약간 성에 안 차기 때문에 요거 끝나고 앵콜을 다시 한번 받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괜찮으신가요? 요거 끝나고 앵콜을 다시 한번 크게 외쳐주시면 굉장히 기분 좋은 마음으로 제가 앵콜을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괜찮으시죠? <laughs> 알겠습니다. 어떻게 제가 마지막 같지 않은 마지막 곡 띄워드릴 건데 무슨 곡 혹시 듣고 싶은 곡 있으실까요? 따르릉 듣고 싶어요. 알겠습니다. 따르릉이라는 곡은 또 우리 또 앞에 있는 또 어린 친구들이 같이 좀 이게 합을 좀 맞췄으면 좋겠는데 우리 앉아 계시는 또 우리 어머니 아버님들께서도 같이 좀 맞춰주시면 굉장히 신나게 즐기실 수가 있는데요. 이 부분에 추임새만 집어 넣어주시면 됩니다. 네가 먼저 만나지 놓고 내 탓을 하지 마. 아, 요렇게 해주시면 돼요. 굉장히 좋아요. 너네는 되게 크게 되겠다. 얘들아, 공부 열심히 해. 자, 가도록 해보겠습니다. 네가 먼저 만나지 놓고 내 탓을 하지 마. 네가 나쁜 남자 내 탓을 하지 마. 굉장히 좋습니다. <laughs> 조금 더 크게 하면 굉장히 또 훨씬 더